저희 오늘 대학교에 와서 신나고 기분 좋게 여러분들을 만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잘 하고 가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개봉이 얼마 안 남았는데 즐겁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갈게요. 기방도령 화이팅!
이제 중간고사 얼마 남지 않았죠?
기방도령 보면 시험 잘 봐요.
네. 네.
<laughs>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소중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화이팅!
기방도령
화이팅! 이게 햇빛인지 아니면 여러분들의 열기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 뜨겁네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기방에서 자란 도령 허색이 많은 여인들과 교감하면서 점점 성장하게 되고 관객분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 사회의 일침을 날리는 그런 영화입니다. 원래 이준호 씨가 나와요. 이준호 배우가 나오는데 지금 국방의 의무를 하느라 같이 참석하지 못해서 훈련 잘 받고 훈련소에서 나오면 극장에서 직접 돈 내고 관람했으면 좋겠고 빨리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기방도령에서 혜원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엄청 가난한 양반집 아씨예요. 그 허색을 만나서 진정한 사랑을 찾아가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개봉 날짜가 나왔어요. 7월 10일 개봉인데요. 다들 영화 보러 와주실 거죠?
유상 역할을 맡은 배우 공명입니다. 사랑 앞에선 한없이 순수하고 사랑밖에 모르는 캐릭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혜원아.
예, 여러분이. 아, 오빠로 나와요. 그래서 카리스마 넘치는 난설 역할이고요. 허색의 보호자예요. 또 우리 육각과의 예쁜 사랑이 있어요. 로맨스가. 캠퍼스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영광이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죠? 정말 좋으세요? 극장으로 오세요. 극장으로 오셔서 이 열기를 몰아주세요. 다 같이 시작! 7월 10일 대개봉입니다. 기다릴게요.
극 중에서는 웃음을 주는 어떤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좀 웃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극장에 계시는 그 시간만큼은 쉴 수 없이 웃다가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열기대로 저희 영화가 흥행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예지원 배우님의 후배에게 한 수 가르쳐주는 자, 홍보 포즈는 이것이다.
이럴 줄 알았으면 한복 입고 올 걸 그랬어요.
대박. 네, 가운데서 좀 부탁드릴게요.
아, 포즈.
포즈. 아! 대박입니다. 예, 이렇게 하는 거죠.
다음에 한복 입고 와주셔서 팔꿈 쳐드릴게요.
온몸을 쓰는 귀여운 포즈 앞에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기방도령의 흥행 대박을 기원하는 공명 배우의 파이팅 하나, 둘, 셋. 기방도령!
화이팅!
하이터치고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요. 바라겠습니다.
<laughs>
7월 10일 대개봉합니다. 그 전에 많은 홍보 해주시고요.
감사해요.
오빠가 제 별이에요.
예. 우와.
좋은 대박을
<laughs>
네, 우리 주인공은 이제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갔지만 영화관 오시면은 저희 뭐 허색도 이준호 씨 다 볼 수 있으니까요. 재밌는 영화니까 마음 편하게 오셔서 즐기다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기방도령 정소민 최귀화.